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심히도 부족한 자 하나님의 귀한 말씀 들고 섰사오니 이 시간도 성령께서 친히 사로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연약하고 부족하오니 성령께서 친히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영과 혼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서 쪼개는 능력이 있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이 시간도 각자 심비에 새겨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 있기를 원하오며 하나님 나라 천국의 말씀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영생의 말씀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아멘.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하는 제목으로 우리 피차 은혜 시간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인생입니다. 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예. 약 십여 년 전만 해도 인터넷을 봤을 때 어, 크리스찬 중에서 예를 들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 중에서도 구원받을 수 있는 퍼센테이지가 한 이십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그렇게 나온 걸 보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 전에, 전에는 이렇게 봤을 때 그 퍼센테이지가 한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모두가 다 해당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잘 믿고 열심히 섬긴다고 하지만은 우리 중에서도 구원받을 수 있는 프로테지가 나, 내도 거기에 속해 있는지 아닌지 내 자신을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그것을 백 퍼센트 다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내 자신을 과연 하나님 말씀 앞에서 잘 들여다보는 그런 기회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정직하여도 여호와께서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예. 우리가 어, 여기 말씀, 본문 말씀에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이 말씀은 우리가 일반 성도로 있을 때, 우리가 평신도로 있을 때는 아, 저 선지자가 거짓 선지자인가 참 선지자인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저, 잘 전해주시는 분인가 우리가 삼가고 경계할 필요가 있지만, 지금 현재 우리는 다 서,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메신저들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저부터도 우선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바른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는 자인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그런 거짓 선지자의 위치에 있지 않은지 내 자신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양의 옷을 입고, 그 거짓 선지자도 양의 옷을 입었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일반 성도들이 봤을 때는 참 선지자인지 거짓 선지자인지 구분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니 그 속에는 노략질하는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속에서 노, 야, 성도들을 노략질하고 있는 그런, 그런 자에 있지, 그런 위치에 있지 않는지, 정말로 하나님의 생명을 메시지를 전하고자 하는 그런 자세에 있지 않은지 우리가 내 자신을 들여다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금 가시나무의 역할을 하고 있는지 엉겅퀴의 역할을 하고 있는지 거기에서 무엇을 따겠느냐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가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서 불에 던져지느니라. 여기서 말씀하신 불에 던져진다 이 말씀은 활활 타는 지옥불에 던져진다 이 말씀입니다.
아멘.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우리 모두는 삶에서 열매를 맺어가는 중입니다. 그 열매 중에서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도 있고 좋지 않은 나쁜 열매를 맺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행하는 자가 들어가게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그날에, 주님의 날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곧 예수님께 이르되, 주여 주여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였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능력 있게 주의 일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기서 말씀하시는 불법이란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것은 다 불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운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 그런 자는 지혜로운 사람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며 하나님의 말씀에 준행하는 자는 창수가 나고 비가 불, 불, 불어치고 엄청난 그런 풍파가 일어날지라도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너지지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그 주초를, 그 믿음의 기초를 예수 그리스도 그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러나 나의 이 말을 듣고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 불순종하는 자, 그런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사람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한번 모래 위, 모래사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강원도, 제가 이제 강원도에서 한 십여 년을 그 강원도 강릉에서 살았습니다. 그 바닷가 막 백사장에 아주 그냥 넓은 백사장에 그 백사장 모래사장 위에다 그 모래 그 위에다가 집을 짓, 짓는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 그 자재는 아주 최상급 자재로 아주 아주 고급스러운 값진 자재로 그 모래사장에다 집을 짓는다 가정해 봅시다. 너무너무 멋지게 아주 아름답게 아주 집을 아주 건물을 아주 잘 지어놨습니다. 그 건물이 정말로 아름다운 건물이 잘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었습니다. 태풍이 불어쳤습니다. 태풍이 휘몰아치고 천둥 번개가 치면서 어떤 일이 발생됐겠습니까? 그 집이 그 부딪힘에, 그 집에 부딪힘에 그 집이 무너졌습니다. 어느 정도로 무너졌느냐 하면 형체도 없이 아주 심하게 무너졌다고 했습니다. 유명한 사도 바울, 복음을 전하다가 엄청난 고난을 받고 죽을 것 같은 고비도 수차례 넘겼던 그런 엄청나게 고, 고통을 당했던 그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 어떤 고백을 했냐면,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해, 복종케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곧 이 사도 바울이 복음, 복음을 전한 것은 예수 믿으라, 예수 믿으시오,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예수, 하나님 나라 천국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시오, 이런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엄청난 시련을 당하고 옥살이도 감옥살이도 몇 번 수차례나 했었고 정말로 매도, 매도 사십에 하나 감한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습니다. 엄청나게 죽을 것 같은 그런 고비를 겪었던 그 사도 바울이 어떻게 말을 했냐면은, 내가 내 몸을 쳐서 하나님의 뜻에 복종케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예수 복음을 전파한 후에도 내가 도리어 하나님께 버림이 될까 두려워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하나님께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며 살아라. 너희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나의 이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예, 요한복음 십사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나의 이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예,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복종하며 살아가는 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 지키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에게, 나도 그를 사랑하며 하나님도 그를 사랑할 것이며 내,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아버지 하나님 세상 가운데 살면서 이 죄악 세상 가운데 땅을 밟고 살면서 시시때때로 하나님 뜻을 거스를 때 또 하나님의 뜻을 벗어날 때가 순간순간 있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저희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께서 늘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나라 천국길로 아버지 하나님 꼭 갈 수 있도록 늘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연약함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오로지 아버지 손에 의탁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